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구독자가 100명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는 아주 캐주얼한 재미가 돋보이는 게임들입니다. 간단하게 즐기기 좋은 작품들로 구성했으니 가볍게 시청해주세요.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소년과 바다입니다. 독특한 컨셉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노인과 바다에서 차용된 스토리텔링과 사막의 상어는 독특하네요. 이색적인 환경에서 낚시를 한다는 것이 꽤나 새로운 경험입니다. 특히 상어가 나왔을 때 두들겨 패는 손맛이 아주 좋네요. 게임 볼륨이 상당하며 수집 요소도 풍부한 것이 특징입니다. 노인과 다르게 소년은 과연 거대한 상어를 잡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 게임은 프렌즈 마트 러시입니다. 원라인 시스템의 런 액션 게임입니다. 귀여운 캐릭터를 내세워 시선을 확 끌어낸 것이 인상적인데요. 조작 방식은 간단한데 판정은 약간 빡빡한 느낌입니다. 조금 익숙해졌다면 어느새 마트를 질주하고 있으실 텐데요. 계속해서 배경과 컨셉이 바뀌는 탓에 지루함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직접 신나게 마트를 탈탈 털어보세요. 세 번째 게임은 하리의 아이스크림 가게입니다. 캐주얼한 타이쿤 방식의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자신이 마치 베라 알바가 된 느낌을 확 받으실 수 있는데요. 손님이 요구하는 이미지를 잘 파악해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특히 큰 컵에 세 가지 맛과 스푼 개수까지 눈썰미가 필요한데요. 나중에는 추가 요소들로 인하여 더욱더 난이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재미있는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 바로 체험해보세요. 네 번째 게임은 아임백입니다. 머지 방식의 수집형 액션 RPG입니다. 연타와 소환의 적절한 사용이 필수 요소인데요. 기본 동료를 소환해서 합치면 더 강력한 동료가 됩니다. 그 와중에 연타로 쌍권총을 난사하는 손맛도 참 좋네요. 레벨업을 할 때마다 새로운 요소가 계속해서 해제됩니다. 어느 순간 적이 확 강해지는데 이 난관을 잘 돌파해 보시죠.
마지막 게임은 머지 레이서입니다. 익숙한 형태의 클래식 합치기 게임입니다. 어릴 적 추억일지도 모를 미니카가 다양하게 등장하는데요. 합치고 돌리고 돈 벌고 렙업하고의 무한 반복입니다. 나중에는 대회와 같은 경쟁 시스템도 이용 가능한데요. 과연 나의 미니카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 참 짜릿한 호기심이네요. 단순하게 즐기다가 기분 좋게 빠져드는 재미가 풍부합니다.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